안녕하세요. 캡틴 스포츠 분석 프리뷰입니다. 스포츠 토토 혼자 분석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조금 더 쉽게 분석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매일 업데이트되는 자료 및 막대한 정보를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주세요. 일 점 일일 십육 V-리그 남자부 현대캐피탈 대한항공. 해시태그 홈팀 현대캐피탈 사 승 이 패. 현대캐피탈은 직전 경기 천백십삼 원정에서 오케이저축은행 상대로 이 삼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백십칠 홈에서 우리카드 상대로 삼 영 승리를 기록했다. 최근 삼 경기 일 승 이 패 흐름 속에 블로킹 십오 팔, 서브 오 오, 범실 삼십 이십육의 결과 블로킹에서 우위를 보여줬고 레오가 이십오 득점, 허수봉이 십칠 득점, 최민호와 신호진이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며 분전했으나 세트 막판 결정력 부족이 패배로 이어진 경기. 고비 때마다 범실이 나왔고 주전 황승빈 세터 사주의 어깨 부상 결장으로 이준혁과 김명관 세터가 투입되었지만 레오와 호흡에 아쉬움이 나타난 상황. 정규 시즌 홈 경기에서는 이 승 일 패 성적. 해시태그 원정팀 대한항공 오 승 일 패. 대한항공은 직전 경기 천백십이 홈에서 삼성화재 상대로 삼 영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백십구 원정에서 오케이저축은행 상대로 삼 일 승리를 기록했다. 사 연승 흐름 속에 블로킹 칠 삼, 서브 오 삼, 범실 이십 십팔의 결과 블로킹 구 구, 서브 육 사, 범실 이십사 십팔의 결과 러셀이 십오 득점 육십삼 퍼센트, 정지석이 십오 득점 칠십 퍼센트를 기록하며 팀 공격을 이끌었고 강한 서브와 안정된 리시브로 초반부터 주도권을 잡았던 경기. 경기 마무리 단계에서는 마무리 단계에서 임동혁이 퀵 오픈과 시간차 공격을 성공시켰고 한 선수 S가 노련한 경기 운영 속에 분배의 미학을 보여준 상황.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이 연승 흐름 속에 이 승 일 패 성적. 해시태그 상대전 특징. 가장 최근의 맞대결에서는 현대캐피탈이 원정에서 삼 일 승리를 기록했다. 사 연승 최근 오 경기 사 승 일 패 결과. 해시태그 배팅 추천. 현대캐피탈은 세터 황승빈의 어깨 부상 공백으로 경기력의 기복이 심해졌다. 이준혁과 김명관이 번갈아 투입됐으나 레오와의 호흡이 완벽하지 않았고 세트 막판 범실이 잦아 흐름을 잃었다. 반면 대한항공은 사 연승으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 러셀과 정지석이 각각 십오 득점을 올리며 공격을 주도했고 한 선수의 노련한 세트 운영과 안정된 리시브가 돋보였다. 임동혁의 퀵 오픈이 효과적이었고 팀 전반의 서브와 블로킹 밸런스도 우수했다. 가능성이 높은 선택 대한항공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오버. 이 점 일일 십육 WKBL BNK썸 신한은행. 해시태그 홈팀 BNK썸 지난 시즌 십구 승 십일 패 이 위. BNK썸 디엠에스 디펜딩 챔피언으로 홈코트 부산에서 열리는 개막전이라는 점에서 팬들의 응원을 등에 업을 수 있으며 지난 시즌 우승 경험을 바탕으로 대회 이 연패를 노리고 있다.
주전 라인업은 안혜지지, 이소희지, 박혜진지, 김소니아 F가 중심을 잡고 있으며 우승의 주역 이지마 사키 F가 하나은행으로 떠났지만 일본 출신 스나가와 나츠키지가 새롭게 합류했다. 박신자 컵에서는 일 승 삼 패 성적으로 부진했지만 박혜진을 비롯한 핵심 자원들이 정상 컨디션이 아니었고 이지마 사키의 공백이 표시가 났지만 이후 시즌 개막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진행된 연습 경기에서 강한 트랜지션과 빠른 공격이 살아난 모습을 보여줬다. 해시태그 원정팀 신한은행 지난 시즌 십이 승 십팔 패 오 위. 신한은행은 육 연속 통합 우승을 경험했던 최윤아 감독이 새롭게 팀의 지휘봉을 잡고서 새롭게 출발하게 되며 박신자 컵에서는 리빌딩의 중심이 되는 선수들에게 많은 기회를 부여하는 가운데 일 승 삼 패를 기록했다. 박신자 컵에서 성상가동되지 않았던 추축가드 신지현지에 합류하게 되면서 기존의 최이샘 F, 홍유순 F 등 국가대표 자원이 버티고 있는 토종 라인업이 강화되었고 아시아 쿼터로는 컵대회에서 검증이 끝난 드래프트 전체 이 순위 지명된 백팔십오 센티미터 센터 미마 루이시와 가드 히라노 미츠키지를 보유하고 있다. 또한 올해 신인 드래프트 전체 일 순위 이가현 F도 성장이 기대되며 세컨 유닛 전력이 지난 시즌보다 확실하게 업그레이드 되었다. 해시태그 상대전 특징. 가장 최근의 맞대결에서는 비엔케이썸이 홈에서 오십사 팔십사 패배를 기록했다. 최근 오 경기 사 승 일 패 결과. 해시태그 배팅 추천. 디펜딩 챔피언 비엔케이썸은 안혜지지, 이소희지, 박혜진지를 중심으로 한 백코트 조합은 리그 최강 수준이며 김소니아 F의 내외곽 활약이 더해지면 공격 밸런스가 완성된다. 새로 합류한 스나가와 나츠키지가 빠른 템포와 압박 수비로 리듬을 더하고 있어 이지마 사키 F의 공백을 일정 부분 상쇄할 전망이다. 반면 신한은행은 신지현지의 복귀가 긍정적이지만 조직력 완성도에서 비엔케이에 뒤처질 가능성이 높다. 경험과 전력 안정성에서 앞선 비엔케이썸이 개막전 첫 승을 가져갈 것으로 예상된다. 가능성이 높은 선택 비엔케이썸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승오패 구간 후 삼 점 일일 십육 V-리그 여자부 흥국생명 정관장. 해시태그 홈팀 흥국생명 이 승 오 패. 흥국생명은 직전 경기 천백십삼 원정에서 페퍼저축은행 상대로 일 삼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백십칠 원정에서 아이비케이기업은행 상대로 삼 이 승리를 기록했다. 아이비케이기업은행 상대로 사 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지만 연승 도전은 물거품이 되었으며 블로킹 십삼 십삼, 서브 일 이, 범실 십오 이십오의 결과 레베카가 이십칠 득점, 김다은이 십오 득점, 피치가 십삼 득점을 기록하며 공격에서 분전했지만 전체 공격 성공률이 삼십육 점 영칠 퍼센트로 페퍼저축은행 사십사 점 육오 퍼센트보다 크게 낮아 결정력이 부족했던 경기.
일 세트 중반 이후 상대 흐름을 끊지 못하며 주도권을 내줬고 이 세트에서는 랠리 싸움과 외국인 선수들의 득점으로 세트를 따내며 반등했지만 삼 세트에서 이십사 이십이 세트 포인트를 잡고도 블로킹과 범실이 겹치며 역전을 허용했고 사 세트에서도 먼저 이십 점에 도달하고도 집중력이 떨어져 상대의 연속 득점을 막지 못했던 상황. 공격의 다양성 부족과 세트 후반 집중력 저하가 뼈아팠던 경기였다. 정규 시즌 홈 경기에서는 이 연패 흐름 속에 일 승 이 패 성적. 해시태그 원정팀 대전 정관장 삼 승 사 패. 정관장은 직전 경기 천백십이 홈에서 한국도로공사 상대로 영 삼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백십구 홈에서 페퍼저축은행 상대로 삼 영 승리를 기록했다. 최근 삼 경기 일 승 이 패 흐름 속에 블로킹 십 십일, 서브 오 삼, 범실 이십이 십의 결과. 일 세트에서는 이십일 이십일까지 접전을 이어갔지만 서브 범실과 상대의 강한 오픈 공격에 막혀 마무리에 실패했고 이 세트에서는 한때 이십일 십삼으로 앞섰으나 연속 실점을 허용하며 세트를 내줬으며 이후 삼 세트에는 이 세트 역전에 대한 후유증이 나타난 경기. 리시브와 공격 모두에서 안정감을 찾지 못했고 고비 때마다 나온 범실로 무너진 상황. 또한 핵심 날개 자원 위파위와 주전 세터 염혜선과 김채나가 부상으로 빠진 가운데 최서현 세터의 토스가 흔들리자 미들 블로커 자원이 되는 안혜림이 세터의 역할을 수행하기도 했다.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삼 연패 성적. 해시태그 상대전 특징. 가장 최근의 맞대결에서는 흥국생명이 홈에서 삼 일 승리를 기록했다. 이 연승 최근 오 경기 삼 승 이 패 결과. 해시태그 배팅 추천. 흥국생명은 레베카와 김다은의 공격이 살아나며 반등을 노린다. 직전 경기에서는 공격 성공률이 낮았지만 홈에서의 집중력 회복이 관건이다. 세트 후반의 결정력 문제만 보완된다면 다시 상승세로 전환할 가능성이 높다. 정관장은 주전 세터와 주 공격수의 부상 공백으로 조직력이 흔들리고 있으며 최근 원정 삼 연패로 원정 경기력도 떨어진 상태다. 핵심 전력이 빠진 상황에서 리시브 불안이 이어지고 있어 반등 여지가 크지 않다. 가능성이 높은 선택 흥국생명 승리. 배당을 노리는 선택 오버. 사 점 일일 십육 월드컵 예선전 헝가리 아일랜드. 이 경기는 중원 간격 관리와 전진 템포 싸움에서 판가름 날 가능성이 높다. 헝가리는 중원에서 소보슬라이를 중심으로 빠른 패스 순환과 직선 전개를 구사하며 아일랜드의 수비 라인을 흔들 것이다. 셰페르는 타이밍을 맞춘 전진 움직임으로 하프 스페이스를 점유하고 바르가는 포스트 플레이로 공격의 완성도를 높인다. 아일랜드는 수비형 미드필더가 지나치게 내려가며 이선과 삼선이 분리되고 압박 타이밍이 늦어진다. 이 구조적 간극을 헝가리가 놓치지 않을 것이다. 소보슬라이는 탈압박 직후 드리블로 간격을 벌리고 셰페르는 침투 타이밍을 맞춰 박스 근처 찬스를 창출한다.
특히 아일랜드의 좌우 풀백 라인이 커버로 이동하는 타이밍이 어긋나면 헝가리가 그 틈을 파고든다. 중원 점유율과 세컨드볼 회수 능력 모두 헝가리가 우위에 있다. 후반으로 갈수록 아일랜드는 수비 리듬이 느려지고 라인 유지가 흐트러지며 실점 위험이 커진다. 결국 경기의 흐름은 헝가리의 템포와 라인 조율 능력에 의해 통제될 것이다. 핵심 포인트. 헝가리는 소보슬라이 셰페르 라인이 중심이 되어 중원 간격을 무너뜨린다. 아일랜드는 수비형 미드필더가 지나치게 내려가며 전진 압박이 무너진다. 헝가리는 라인 간격 조율과 빠른 전환 템포에서 완성도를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 중원 통제력과 전진 템포 모두 헝가리가 확실히 앞선다. 오 점 일일 십육 월드컵 예선전 포르투갈 아르메니아. 이 경기는 전형적인 라인 간격 싸움이다. 포르투갈은 압박보다는 간격을 유지하며 순간적인 방향 전환으로 하프스페이스를 공략할 것이다. 콘세이상이 하프라인을 넘는 순간부터 수비 간격이 흔들리고 브루노의 침투 패스가 박스 안을 직격한다. 호날두는 박스 내 위치를 바꿔가며 수비수를 끌어내고 세컨드 찬스를 기다릴 것이다. 아르메니아는 수비 숫자를 늘리지만 간격이 일정하지 않아 오히려 취약하다. 특히 풀백 간 거리 조정이 안되면 콘세이상의 침투 각이 완전히 열릴 가능성이 높다. 포르투갈은 라인을 높게 유지하며 템포를 조절하고 세컨드볼 확보 후 곧바로 전환을 시도할 것이다. 후반 육십 분 이후엔 포르투갈의 볼 점유가 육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올라가며 경기 리듬을 완전히 지배할 전망이다. 결국 하프스페이스 점유와 템포 조절 능력에서 차이를 만들어내는 쪽이 승부를 결정짓는다. 핵심 포인트. 포르투갈은 하프스페이스 침투의 타이밍을 완벽히 잡고 있다. 아르메니아는 포백 간격이 일정하지 않아 파이널 서드 진입을 쉽게 허용한다. 콘세이상의 순간 스피드가 수비 블록의 정렬을 붕괴시킬 것이다. 라인 간격의 불균형이 심화되면 포르투갈의 공격 루트가 쉬워지고 골 확률이 급상승한다. 칠 점 일일 십칠 월드컵 예선전 우크라이나 아이슬란드. 이 경기는 전형적인 하프스페이스 점유 싸움이 될 가능성이 높다. 우크라이나는 좌측 하프스페이스의 빈 공간을 정확히 인식하고 그 지점을 중심으로 공격 루트를 형성할 것이다. 특히 미하일렌코는 타이밍을 맞춰 침투하며 cutback 찬스를 만드는 능력이 탁월하다. 아이슬란드는 좌측 윙백의 복귀가 느려 미하일렌코가 침투하는 순간 뒷공간이 열릴 가능성이 크다. 주브코프의 전환 패스가 그 타이밍을 완벽히 잡아내면 골문 앞에서 카바에프가 마무리하는 장면이 자연스럽게 이어질 것이다. 아이슬란드는 중원 압박이 느리고 탈압박 후에도 전개 방향이 일정하지 않아 공격의 일관성이 떨어진다. 반면 우크라이나는 전환 템포가 일정하고 세컨드볼 회수 후 빠른 측면 전환으로 공격 리듬을 유지한다. 결국 하프라인 위에서의 주도권 싸움에서 우크라이나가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다. 후반으로 갈수록 아이슬란드의 수비 전환 속도가 떨어지며 경기의 흐름은 점차 우크라이나 쪽으로 기울 것이다.
결정적인 순간에는 미하일렌코의 침투와 cutback이 승부를 결정지을 가능성이 크다. 핵심 포인트. 아이슬란드는 좌측 윙백 복귀 속도가 느려 하프스페이스 공략에 취약하다. 미하일렌코의 침투 타이밍과 cutback 연계가 우크라이나 공격의 핵심이다. 주브코프의 템포 조율과 카바에프의 측면 돌파가 공격의 완성도를 높인다. 전술 완성도와 전환 속도 모두 우크라이나가 앞서며 홈에서 압박과 침투의 조합으로 승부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팔 점 일일 십칠 월드컵 예선전 세르비아, 라트비아. 이 경기는 전술 완성도와 세컨드볼 장악력의 차이에서 승패가 갈릴 전망이다. 세르비아는 루키치를 중심으로 중원 밸런스를 잡고 테르지치의 탈압박 돌파로 라트비아 수비를 흔들 것이다. 미트로비치는 제공권 우위를 통해 전방에서 버티며 이선 침투를 이끌어낼 것이다. 반면 라트비아는 전방 압박 후 복귀 속도가 느려 라인 간격이 벌어지고 세컨드볼 대응이 늦어진다. 그래서 전반부터 세르비아가 볼 점유율을 높이며 템포를 주도할 가능성이 높다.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 차이가 드러나고 라트비아는 수비 블록을 내릴 수밖에 없을 것이다. 결국 세르비아가 템포를 유지하면서 공격 루트를 다양하게 가져가며 승부를 결정지을 것이다. 핵심 포인트. 세르비아는 하프스페이스 장악과 세컨드볼 싸움에서 확실한 우위를 점한다. 라트비아는 전방 압박 후 리커버리 속도가 느려 수비 간격이 쉽게 벌어진다. 테르지치의 전진 타이밍과 미트로비치의 제공권이 경기의 균형을 완전히 무너뜨릴 것이다. 전술, 체력, 공격 완성도 모두 세르비아가 앞서며 경기 흐름은 일방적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다. 구 점 일일 십칠 월드컵 예선전 알바니아, 잉글랜드. 이 경기는 전술적 밸런스와 압박 타이밍의 싸움이다. 알바니아는 하프라인 근처에서의 탈압박 저지에 집중하며 브로야의 침투와 아사니의 왼발 감아차기를 통해 공격 완성도를 끌어올릴 것이다. 반면 잉글랜드는 빌드업 구간에서 간격이 벌어지며 상대의 전방 압박 한 번에 흐름이 끊기는 장면이 잦다. 특히 알바니아가 홈에서 라인을 올려 강한 압박을 가할 경우 잉글랜드의 수비형 미드필더는 완전히 고립될 가능성이 크다. 전술적 응집력과 압박의 효율성에서 알바니아가 한 발 앞서 있으며 후반 체력 싸움에서도 홈팀이 유리한 흐름을 유지할 것이다. 결국 경기를 주도하는 쪽은 라인을 밀어붙이며 세컨드볼을 장악하는 알바니아가 될 전망이다. 핵심 포인트. 알바니아는 전방 압박 타이밍과 세컨드볼 대응 능력에서 잉글랜드를 앞서고 있다. 잉글랜드는 탈압박 과정에서 간격이 벌어지며 전개 루트가 차단되는 장면이 반복된다. 홈의 열기와 전술적 응집력을 고려하면 알바니아가 경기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높다. 압박 강도와 전환 템포의 완성도를 감안하면 이 경기는 알바니아가 판을 흔들 타이밍이다. 십 점 일일 십칠 월드컵 예선전 아제르바이잔 프랑스.
이 경기는 전술 밸런스와 중원 장악력에서 프랑스가 확실히 앞선다. 아제르바이잔은 전방 압박을 견디는 과정에서 불안한 볼 처리와 세컨드볼 대응 미숙으로 인해 실점 위험이 크다. 반면 프랑스는 셰르키의 전진성과 라비오의 조율력을 기반으로 공격 루트를 다양화하고 세컨드 찬스를 득점으로 전환할 가능성이 높다. 전환 템포와 압박 강도에서의 차이는 경기 내내 이어질 것이다. 그래서 프랑스가 중원 싸움을 장악하며 공격 주도권을 유지할 것으로 보인다. 결국 아제르바이잔은 체력 소모가 누적될수록 간격이 벌어지고 프랑스의 세컨드 공격에 흔들릴 수밖에 없다. 전술적 완성도, 체력 유지력, 결정력 모두 프랑스 쪽으로 기울어 있는 경기다. 핵심 포인트. 아제르바이잔은 중원 압박 대응과 세컨드볼 회수 불안으로 경기 내내 끌려갈 가능성이 높다. 프랑스는 셰르키 중심의 전진 플레이와 라비오의 빌드업 조율로 공격 밸런스가 완성됐다. 템포와 전환 싸움에서 프랑스가 우위를 점하며 경기 흐름을 끝까지 컨트롤할 전망이다. 세컨드볼과 전환 템포 싸움에서 프랑스가 확실히 앞서며 경기 주도권을 잃지 않을 것이다. 십일 점 일일 십칠 월드컵 예선전 이탈리아 노르웨이. 이 경기는 전형적인 템포 싸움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탈리아는 토날리의 패싱 템포와 라스파도리의 방향 전환을 통해 중원에서 주도권을 잡을 것이다. 레테기는 문전에서 존재감을 발휘하며 이선의 빠른 전개와 맞물려 다이내믹한 공격 전개를 완성할 전망이다. 반면 노르웨이는 측면 전환이 느리고 공격 루트가 홀란드에게 집중되면서 전술적 다양성이 떨어진다. 그래서 경기 초반에는 버텨내더라도 중반 이후부터는 점유율 싸움에서 밀릴 가능성이 크다. 이탈리아는 하프스페이스 침투와 빠른 템포 전환으로 노르웨이의 정적인 수비 블록을 흔들며 찬스를 만들어낼 것이다. 반면 노르웨이는 수비 간격 유지와 체력 관리가 핵심 과제로 남는다. 결국 전술 완성도, 템포 전환, 압박 효율 모두 이탈리아 쪽으로 기울어질 가능성이 높다. 핵심 포인트. 이탈리아는 토날리와 라스파도리의 템포 전환으로 공격의 리듬을 지배한다. 노르웨이는 느린 측면 전환과 제한된 공격 루트로 인해 경기 주도권을 빼앗길 가능성이 높다. 템포, 압박, 체력 밸런스 모두 이탈리아가 한 수 위다. 템포와 전술 완성도의 차이, 이 경기는 결국 이탈리아가 주도권을 쥘 흐름이다. 십이 점 일일 십칠 월드컵 예선전 이스라엘 몰도바. 이 경기는 하프스페이스 점유와 중원 간격 관리가 승패의 핵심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스라엘은 간델만을 중심으로 하프라인 위 전개를 빠르게 가져가며 몰도바의 넓은 간격을 파고들 것이다. 반면 몰도바는 템포 조절과 커버 타이밍이 맞지 않아 중원 압박이 쉽게 무너질 위험이 있다. 그래서 경기 초반부터 이스라엘이 점유율과 전진 템포를 모두 장악하며 흐름을 주도할 가능성이 크다. 몰도바는 역습 시 한두 번의 롱볼 찬스를 노리겠지만 구조적인 전개 한계로 인해 세컨드 찬스를 살리기 어렵다. 결국 이스라엘은 중앙에서 공간을 만들고 측면으로 전환하며 경기 템포를 완전히 장악할 전망이다. 후반부에는 몰도바의 체력 저하와 간격 붕괴가 가속화되며 실점 가능성이 더욱 커질 것이다.
결국 전술 밸런스, 템포 유지, 체력 관리 모두 이스라엘 쪽으로 기울고 있다. 핵심 포인트. 이스라엘은 간델만의 전진 패스와 아바다의 침투로 하프스페이스 장악력을 높이고 있다. 몰도바는 중원 간격이 넓어 커버 타이밍이 늦고 압박 대응력이 떨어진다. 전술 완성도와 전환 속도 모두 이스라엘이 한 수 위다. 전개 템포와 구조적 완성도에서 앞선 이스라엘이 몰도바를 제압할 가능성이 높다.
스포츠 분석 혼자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막대한 자료와 팁을 무료로 공유해드리오니 함께 적중률을 올려봅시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